오!
뭐야, 뭐야?
백호 뭐야? 버텨! 야, 건모가! 건모가 뭐하냐?
어, 백호 좋은데? 그래도 협범이한테 한 게임 해달라 났어?
너만의 스타일을 찾아야 돼. 진짜 할 거면 백호처럼 하던가.
빨리 일어나야지. 일어나. 야, 끝까지 공격해 써야 될 거 아니야. 진짜래 현지야. 백 퍼센트 해줘, 백 퍼센트 해줘, 백 퍼센트 해줘.
백호 좋아.
겨드랑이 벌려주지 마.
백호야, 이길 수 있어.
미안하, 겨드랑이 벌려주지 마. 야,
이길 수 있어. 저 아저씨 뭐야? 저 삼촌 뭐야, 삼촌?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안 되면 눈이라도 파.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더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들이박어, 들이박어, 들이박어.
보고. 어디 밀려, 어디 밀려.
좋아, 좋아.
왜 밀려, 왜 밀려.
어이, 화이팅!
야, 동주야.
야야, 지쳤다, 지쳤다.
동주야.
야, 선배 지쳤다. 지쳤어, 지쳤어.
아이, 아까웠어야지, 아까. 집중해, 김건모.
건모가! 건모 뭐해?
만세 아니야.
으아!
따야지, 건우지.
야, 빠져나와, 빠져나와!
끝까지. 에이.
빠져나와야지, 빠져나와, 빠져나와!
현수도 해, 현수도 해.
엉덩이 밀어, 엉덩이! 백호야, 엉덩이 밀어야 돼! 새우, 새우, 새우처럼 말아서.
이거 개발이 알려줘. 이렇게 머리 빼든가, 한, 한 차례 끌고 오든가. 빨리 연결해, 니가. 빨리 빨리 연결해.
아이, 까비.
빨리 연결, 너도 연결해야 돼. 왼쪽이야, 왼쪽. 연결해야지 너.
동주야!
동주야 화이팅!
아씨! 야, 인사하다 끝난다, 인사하다.
와이씨!
야, 아직 이 분 남았어.
예! 동주야 이 분, 이 분!
야, 상대도 힘들어, 상대도.
체력이 왜 이렇게 없어?
아, 나이스.
어떻게 한 거야? 괜찮아?
일어나.
가야겠대, 집에.
따라가, 따라가.
집에 간디야.
다리 뻗어 붙여.
뭘 집에 가?
와, good.
다리 살려. 하나씩 살려. 하나씩 살려. 아니야, 나이스. 걸어. 나이스. 연결. 안 되면 앞치기 해야 돼. 연결. 바로 연결 가라고. 연결 가라고.
동주야 일 분 십 초, 일 분 십 초. 안돼 안돼. 동주야 일 분, 일 분, 일 분.
만들어라, 건보가 만들어라, 만들어라. 부지런하게.
동주야 오십 초, 오십 초.
바로 연결. 바로 연결 연습하라고.
사십 초.
나이스. 자, 왔을 때 해야 돼. 그렇지. 계속 들어왔어. 발, 발목. 자, 발목.
아씨. 동주야 삼십 초, 삼십 초. 동주야 삼십 초. 야, 동주야 뭐 한 게 없어. 의아밖에 안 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뒤로 가면 된다. 뒤로 가면 된다. 뒤로 갔다가 슬그머니 뒤로 갔다가 바로 오른손하고 왼손 바꾸기 따라가야 돼. 따라가.
동주 네가 관홍이 형 속여야 돼.
따라가.
속여서 들어가, 속여서.
그래.
이렇게 연결해야 돼. 이럴 때 해야 돼. 이럴 때 해야 돼. 이럴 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에헤이.
아. 주지마. 사 초야. 야, 주지마. 사 초. 이, 일.
뭐? 백호 어떻게 생겨? 백호, 백호 웃지 말고, 웃지 말고. 진지하게, 진지하게.
일 점만 따자. 일 점만, 일 점만. 도세미. 한번 해. 다음 다음 기회. 태경이 왜 안 하냐?
안돼 텐션.
기술해라 원이라. 그렇게 가면 안 돼.
아!
끝까지 끝까지.
아니 높아, 아니 높아.
그렇게 가. 다시 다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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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화이팅 화이팅!
뭐야, 그만해.
좋아. 좋아하는 저력을 보여줘. 지금 지금 신단이 네가 패시브야.
이 분.
형이랑 똑같이 하면 패시브야, 패시브 신다 지금 패시브.
야, 신사 니네가 좀 올라가라.
백호 좋다. 좋아, 좋아. 그렇게 푸시해주는 거야.
공격을 해봐, 공격이야 니네. 어린애들 많이 해봐야지 지금 니네. 안 되면 앞으로 해도 돼 그냥.
야, 상대방 중심도 이용해봐.
그렇게 가봐. Nice good.
머리 빠졌다, 머리 빠졌다.
Nice nice. 연결.
까비 까비 백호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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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방금 좋았어. 방금 좋았어. 그렇지, 붙어. 무게중심으로 붙어.
현자 또 시작.
버텨야 돼.
그냥 들어가서 집중하네.
백호야, 고비해봐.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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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들어가서 감겨. 감겨 그냥. 체인 레슬링 하라고. 그렇지. 그냥 해.
야, 안 일어나 백호.
그렇지, 그렇지. 계속 그렇게 해.
백호야, 손목 잡고 일어나. 손목 잡고. 손목 잡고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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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대 무릎 조심해. 한대 무릎 조심해.
그렇게 그렇게 계속 붙어 체인 레슬링 하라고.
에이!
좋아, 좋아. 야, 파트너 좋아. 형 좋잖아, 파트너.
백호 삼십 초.
아, 뭐야 이거. 네가 불리하다 그러면. 네가 들어가서 들어가 잡고 하는 거야.
Good.
나이스 잡고 계속 붙어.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그렇게 잡고. 나와 나와.
더 붙어, 더 붙어. 밀착해야 돼. 안 당하려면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붙어 있어야 돼. 그렇지, 붙어, 붙어. 짜증나게, 짜증나게. 그렇지.
오, 뭐야?
동주야, 더 붙어. 더 붙어야 돼. 그러다 들어온다, 그러다 들어온다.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그러다 사이드다. 아웃사이드 모션 주다, 사이드다.
일어나, 일어나. 현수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더 붙으라고, 동주야, 더 붙어. 파이면 안 돼, 파이면 안 돼, 파이면 안 돼. 나와, 나와, 일단 나와. 더 붙어, 동주, 더 붙어, 더 붙어.
이렇게 잡혀서 어떻게 하나 건목이. 앞으로 치고 나오던가. 딴 거 하지 말고.
아.
아, 나이스 태클. 기가 막히다. 어허.
테크니컬. 동주야, 동주야. 계속 붙어야 된다고. 가만히 냅두면 안 된다고.
오른다리 어떻게 오른다리.
아, 리듬 좋아요.
오른다리 야! 헬스가.
아, 화이팅 화이팅!
헬스가.
원래 커야 사람들이 못 주지.
호흡이 너는 더 올려야 돼.
너가 안 크니까 내가 못 주잖아, 그지? 잘 먹고 잘 자야 돼. 빨리 자, 알았어? 몇 시에 자?
앞에서
열한 시, 열두 시에 자지? 한 시에 자지? 열 시에 자?
기술 좀 해라. 기술 좀 해라.
조금 끝나고?
좋아, 좋아.
와, 학살. 공주 화이팅!
야, 뭐해?
어, 화이팅 화이팅!
뭐 어디 대학교야? 시합본가 코리아야.
공주 화이팅! 사십 초 사십 초.
왜 딴 옆에서 하나 건무가. 네가 맞잡게 네가 공격을 해. 왜 손이 거기 있어 처음부터. 그건 최후라니까 최후. 처음부터 거기 있지 말라니까.
왔다. 아! 나이스 공주 화이팅!
아, 뭐야! 야, 시합 이제 코리아 있구나, 여기는. 다 보는데, 씨.
네! 공주 화이팅!
내 노래다, 내 노래.
이십 초 이십 초.
멍들진 않았어.
공주 하나.
아, 나 근육 올라왔어. 아.
나 옛날에
연결 연결 연결. 아니 연결을 왜 연결을 안 해?
빡소리 안 났지?
아, 아, 막, 야, 막았어, 야, 막았어.
공주 화이팅!
그 얼음찜 레벨 엄청 좋아.
화이팅! 좋아 좋아. 세코가 까다롭게 해줘야 돼. 까다롭게. 그렇지.
무서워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체인 레슬링 왔어 지금. 네 주특기야, 주특기. 나이스. 어, 좋았어.
발끝을. 발끝을 정리해. 그렇지. F야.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또, 또.
계속.
방금 좋았다.
또 그렇게 잡으면.
안 돼, 안 돼, 잡으면 안 돼.
야, 형한테 주면 안 돼, 형한테 주면 안 돼.
이겨내. 버텨. 버텨야 돼, 그렇지. 버텨야 돼, 버텨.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잘 넘어서. 또 체인 레슬링
거야 또. 계속 가. 네 연습이야, 네 연습. 나이스! 또, 또, 또!
일어나! 빨리 일어나야지, 빨리 일어나야지. 에이!
오른쪽으로 붙어야지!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백호야, 빨리 일어났어야 돼. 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일어나. 좌우로, 좌우, 좌우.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허리 태클! 허리 태클! 허리 태클!
하나 뛰기 쳐!
자, 아랫배 붙이고. 아헤이! 자, 백호야. 나이스.
야, 역시!
알려주면 바로 하네.
호랑이 했어.
연결해, 진짜 연결해, 연결해. 연결하는 동작 연습해야 돼. 안돼, 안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안돼! 머리 빼주지 마.
바로부터 해! 나이스, 니 그런 거야. 니 계속 가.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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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화이팅, 화이팅!
한대 힘들다고.
일 분 가자, 일 분, 일 분.
야,
아, 이거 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에이! 야, 너 뭐,
야, 대학생 챔피언보다 더 세. 좋아, 지금.
더 들어, 김지우. 더 들어.
사십 초.
나이스 태클!
백호야, 안목, 안목 잡히면 빨리 나와야 돼, 빨리. 어?
아, 진짜. 아이, 어거지 한다. 진짜, 진짜, 진짜. 어거지, 어거지. 너희만 빠져.
백호야, 그러고 있으면 더 힘들어.
자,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또, 또, 또 긁고, 또 긁고.
뭐해?
나이스, 나이스. 연결. 방어 안에 나이스. 긁고.
야, 뭐 딱지치기를 몇 번 당하는 거야.
찬스, 바로 더해. 지쳤을 때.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형님 죽여버려.
진짜 백호해라 진짜.
어, 좋아요.
연결! 끝까지 가! 또 너 끝까지 안 하지! 끝까지 하라고! 천천히! 한 번 더! 세 시간!
아.
천천히! 괜찮아! 내 시간 많다. 천천히 하자. 왼다리 좋아, 왼다리.
윤서 하지 말고 생각하면서 해봐. 생각하면서.
그렇지. 한 번 타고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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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어.
그렇지, 막아주고. 그렇지. 하지 안 돼. 그렇지, 그렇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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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렇게 있어.
에이! 버텨야지, 그렇지. 버텨, 버텨, 버텨. 나와. 자세. 자세, 자세, 자세. 민서 자세.
집중해 김민서 집중. 만들어 만들어. 선배들한테 들이대야지.
민서야, 매운 잘한다.
에이 연결! 연결!
아! 빨리 좋아져야지.
아. 형 진짜 네가
민서, 잘 뺏기면 안 돼. 쉽게 뺏겨. 빨리, 빨리, 빨리.
따라가 따라가.
나 저걸
나와야지 너.
저렇게 네 뒤로 더 줘야지.
먹어 더 먹어 어깨 더 먹어.
아이야이.
긁어 오른손.
다 뺏기려고 해.
긁 긁히잖아. 아니야.
야, 태클!
야, 다 뺏겨서 그게 어떻게 돼. 엉덩이하면 안 된다니까.
아, 몇 번 당하는 거야?
네. 아이고 너는 거기서 빨리빨리 연결해. 진짜. 방어만 하냐. 콘서트야.
와.
콘서트. 더 빠져.
와.
죽이라.
와, 과장님 좋다.
지렸다.
동작 좋다. 동작이 좋다.
음.
볼 시켜.
동작이 좋아.
와.
볼 시켜.
동작이 좋아.
어.
이거는 체급을 떠나서
볼 시켜야 돼. 요셉 나와.
이게 이게 남자가 되어가는 중이야.
잘했어 요셉이. 요셉아 이거 하나씩 안 되면 좀 이따 백 가도 돼. 굳이 이거 갖다 찍고 있다가 백 가, 똑같지 않아 지금? 이거 리스크가 있잖아. 거의 넘어질 때 백 가도 되잖아. 매저 폐쇄 영준아 매저 폐쇄 지금 상대한테 지금 쉴 시간 주는 거잖아. 쉴 시간.
맨몸으로 상대를 속여야 돼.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 속여, 속여서 들어가야지.
뭐, 뭐 한 거야?
나이스 태클. 에이!
나이스 태클. 현식이도 똑같이 반응해줘봐.
주지 마, 주지 마봐, 주지 마봐. 괜찮아, 주지 마봐.
아 자전거 타신다.
주지 마.
찐이다 자전거 타.
왼쪽, 왼쪽, 왼쪽. 에이, 그거 머리 빼면.
아, 찌그러지고 있어 이거는. 포시켜! 포시켜! 슬그머니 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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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짜.
왼손 당겨, 왼손 당겨, 왼손!
아,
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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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또 해봐, 또 해봐. 잭나이프 중요한 거는 요걸 당겨와야 돼, 요거, 요거를, 요거를. 움츠려, 움츠려. 이래야 폴이지. 이거, 이거 안 되면 치고 나간다고. 이걸 당겨오라고. 그리고 한 번씩 다리 잡아. 알았어?
그립, 그립, 그립. 한쪽 다리에서 끝내야 돼.
Nice good. 아, 잘 끌었는데. 해실 잘 끌었는데. 자세 안 잡아.
민서는 태클을 잘 들어가는데 처리를 못하네. 타이밍 좋은데.
이 자세에서 이렇게 가면 끝이야.
이 자세에서 그냥 머리 박고 누워있으니까.
Nice good. 안 돼, 또 나와. 또.
또, 또, 또! 나와!
아이, 안 들어가.
야! 에이, 포기하지 마!
새끼 이거.
아이! 안 뺏길 수 있는 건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와, 주지 마. 손가락 들고 나와. 연결해주더니. 아이, 참. 자, 삼 초야, 삼 초. 삼 초. 일 점, 일 점. 현찰이 영준이 일 점. 더 놔, 더 놔, 더 놔. 보지 마. 감기면 안 돼. 감기면 안 돼. 쳐버려.
끝까지!
그렇지, 또.
나이스! 버텼다!
한 번 더. 아, 머리만, 골반.
이거 이겼다! 말렸다!
에이!
나이스!
그렇지.
말렸다!
여기, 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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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초, 육십 초!
야, 이거 진짜 뺏겼어! 아, 나이스!
야, 조용조. 그렇게 하면 상대 완화되는 거야.
와, 타이밍.
그리고 연결까지. 연결. 무조건 연결까지. 연결. 너 지금 연결, 너 정신 끝날 거야. 일로 와, 센터로 와. 김지훈.